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룰루랄라 수미예요. 여러분 오늘도 복불복 그림 그리기 할 건데요. 캡슐 뽑아서 두 가지 그림을 섞어 그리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만요. 짜잔! 캡슐 뽑기 기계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에 동전 두 개를 이용해서 두 가지 뽑아볼게요. 먼저! 나왔다! 야! 아! <laughs> 똥이 나왔어요. 똥! 오늘 뭔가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은데요? 똥! 자, 그럼 두 번째 뽑아볼게요. 두 번째가 엄청 중요하다고요. 나와라! 이야! 와! 악어! 똥이랑 악어가 나왔어요. 와! 근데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우선 재밌는 똥이 나왔으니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우고, 자, 그림을 그릴 스케치북 준비해 주시고요. 예쁘게 그림 그리고 색칠해줄 크레파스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조금 쉽게 똥을 머리에 쓴 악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 잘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먼저 우리가 악어를 먼저 그릴 건데 악어의 길쭉한 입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악어의 길쭉한 입. 이렇게 가운데를 비워놓은 이유는 이따가 악어의 이빨을 만들 거거든요. 그리고 악어는 콧구멍이 요 앞에 있어요. 뽕! 뽕! 잘못 보면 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거는 콧구멍이에요. 자, 그리고 악어의 머리에 똥을 얹혀줄 건데 초록색으로 할까요? 아니면은 그래, 똥색으로, 갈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똥을 먼저 그릴 때는 밑에 짜잔! 동글뱅이를 하나 그리고 옆에 동글뱅이를 하나 더 그리고 위에 작은 거 하나씩을 얹혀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지막에는 아이스크림처럼, 똥 아이스크림처럼 위에다가 이렇게 뾰족한 거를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악어의 발을 그려줄 건데 악어는 되게 길쭉한데 발이 되게 짧아요. 이렇게 쭉 짧아. 그래서 여기다가 짧은 발을 하나. <laughs> 너무 짧나?
자, 두 개. 그리고 머리 길쭉한 몸을 그려줄 거예요. 길게, 길게, 오, 이렇게. 자, 길게. 중간에 짧은 다리 하나, 짧은 다리 두 개. 그리고 길게. 자, 여러분, 이거는 악어의 꼬리예요. 악어의 꼬리는 악어 가죽으로 쫙 뒤덮여져 있게 이렇게 쭉 길게 생겼어요. 이렇게 딱 봐도 악어 같죠? 하지만 똥이랑 악어의 눈을 어떻게 그릴까요? 뭔가 좀 귀엽게 하기 위해서 땡그란 눈을 그려줄게요. 자, 동그란 눈, 동그란 눈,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부러졌다, 부러졌다. <laughs> 자, 여기에 더 똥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똥 머리에 날아다니는 약간 냄새 나는 거랑 파리를 그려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결을 그려줘서 오, 냄새 냄새, 악어 똥 냄새. 그리고 회색으로 여기다가 작은 동그라미 하나, 검정색으로 앞에 조그마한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파란색으로 날개를 그려줍니다. 슉, 슉. 얘는 뭘까요? 똥파리! 얘는 똥파리예요. 똥파리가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파리가 이렇게, 이렇게 슝슝슝. 나는 똥파리다. 피용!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 매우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악어의 무서운 이빨도 한번 그려볼까요? 악어의 이빨은 여기다가 시작해서 띵띵띵띵띵띵띵 뽀뽀뽀뽀뽀뽀뽀뽀뽀 이렇게 <laughs> 그리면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악어를 먼저 색칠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딱 떨어져서 안 하고 약간 요렇게 그라데이션 같이 돼서 하게 색칠을 해볼게요. 먼저 몸을 초록색으로 칠. 자, 여기까지 칠했는데 우리 똥도 칠해야 되잖아요. 근데 똥을 그냥 갈색으로 이렇게 삐 칠해버리면 재미없으니까 무지개 똥 컬러 파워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노란색. 자, 노란색으로 밑에 부분을 살짝 칠해줍니다. 이렇게 칠해주고 빨간색도 해볼까요? 빨간색 위에다가 칠해주고, 자, 그 다음에 하늘색 칠해줄까요? 하늘색도 칠해주고, 그래도 약간 똥색이 나와야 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갈색으로 똥색도 칠해줄게요. 똥색도 칠해주고, 똥색 칠하니까 똥 같아. <laughs> 나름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예쁘게 핑크색도 칠해줄까요? 오! 똥색하고 핑크색하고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핑크색이 꽤 예쁜데요? 자, 그 다음에 무슨 색을 칠할까? 주황색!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쁜 민트색으로 마무리해주도록 할게요. 우와! 어때요, 여러분? 저는 엄청 마음에 들어요. 뭔가 악어가 똥을 뒤집어 썼는데 되게 예쁜 똥을 뒤집어 쓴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약간 아쉬운 부분은 악어에 약간 비닐이 좀 이렇게 삐쭉삐쭉삐쭉 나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그려볼까요? 어떻게 그리냐면 이런 어두운 초록색으로 삼각형을 그리는데 바닥을 그리지 않는 거예요. 삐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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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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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독. 요렇게 작은 것도 그려주고 더 작은 것도 그려주는 거예요. 요렇게. 짜잔! 똥을 뒤집어 쓴 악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우리 얘한테 이름을 정해줘야 되는데 이름을 무엇으로 정해줄까요? 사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무지개 똥칼라 파워 악어 짱으로 정해주고 싶은데 너무 길잖아요. 그쵸? 그러면 뭘로 할까? 저는 정했어요. 약간 악어의 이름 같진 않지만 뭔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자, 악동입니다. 얘는 귀여운 우리가 맨날 말하는 이런 악동 같은 녀석 할 때 하는 악동으로 정했어요. 어때요? 되게 개구질 것 같지 않아요? 악동! 악동 어때요? <laughs> 짜잔! 수미의 오늘 악동은 이렇게 완성! 우리 악동 위에는 이렇게 똥파리가 이렇게 싱 날아다니는데 혹시 CG로 되나요? 싱 똥파리 윙 해서 여기에 딱 앉는 거죠. 얼마나 귀엽겠어요. 악동이는 그렇게 더러운 친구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예쁜 색깔 <laughs> 똥이 섞여 있으니까. 도대체 무엇을 먹은 아일까요? 악동아, 넌 무엇을 먹었길래 레인보우 똥이 나오는 거니? 나는 딸기도 먹고 바나나도 먹고 여러 가지를 먹었지. <laughs> 악동이가 먹은 음식이 도대체 무엇일지 엄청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악어와 똥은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궁금하고요. 여러분, 두 가지 섞어 그리기는 여러 가지 동물들, 여러 가지 신비한 몬스터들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함께 악어랑 똥 같이 그려보도록 해요. 그러면 수미는 또 두 가지 그리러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끝! 땅땅땅! <laughs> 나는 악당! <laughs> 빰빰빰빰빰 구독! 빰빰빰빰빰빰 좋아요 눌러주세요. 빰! 누르셨어요?